인적이 끊긴 채 적막감마저 감도는 폐광마을.
겁나게 사람들 많이 살았죠. 옛날에는 여기서 또 그 극장도 있고 병원도 있고 다 없어졌어.
음.
다 없어졌어.
활기 넘치던 그 시절 탄광촌은 이젠 아련한 옛 기억일 뿐입니다. 사람도 일자리도 돈도 빠져나가는 지방의 안타까운 현실. 열악한 의료 인프라는 급기야 현재 일상을 위협하고,
여기는 아프면은 급하면 일일구 부릅니다. 일일구 아니면 갈 그게 없습니다.
문 닫는 학교는 지역의 미래에 먹구름을 드리웁니다.
씁쓸하죠. 이제 이 고향조차도 나중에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사라질 것 같은 느낌?
빨간불이 켜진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지방 소멸의 현장. 그곳에 남은 사람들의 절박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오늘의 팩트체커 안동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 기자, 지방 상황 보면 인구 감소 수준을 넘어서 소멸이란 말이 나올 정도잖아요. 지역의 위기 상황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네, 저출산과 고령화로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수도권 쏠림 현상까지 심해지면서 지방 소멸에 대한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쏠림 현상이요?
네, 꾸준히 증가하던 수도권 인구 비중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국토 면적의 십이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수도권에 국민 두 명 가운데 한 명 이상이 몰려서 사는 겁니다.
음, 그럼 지방은 어떻습니까?
네, 인구 감소로 사라질 위기에 처한 지역이 늘고 있습니다. 이 지난해 삼월 기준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 가운데 백삼십 곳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됐는데 이 중 쉰일곱 곳은 소멸 고위험 지역입니다. 이 전체 시군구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규모인데요. 이 팩트 추적이 직접 둘러본 지방의 현실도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전라남도 화순군 동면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 한때 사람들로 북적이던 이곳은 근처 광업소가 문을 닫은 뒤부터 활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오가는 사람을 찾기 힘든 한적한 거리. 십일 년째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님은 전보다 줄어든 손님에 걱정이 앞섭니다.
옛날엔 그러면 사람들 많을 때는 막 뭐 점심시간마다 꽉 차고 그랬어요?
그러지. 없지. 거의 이동 인구가 없지. 외부 사람들이 지금 현재는 없어.
마을 회관에는 티비를 보며 외로움을 달래는 할머니 한 명뿐. 없는 것 빼곤 다 있었던 동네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극장도 있고 병원도 있고 다 없어졌어.
음.
다 없어졌어.
광부와 가족들이 떠난 사원 아파트는 페인트가 벗겨지고 녹이 잔뜩 슬었습니다. 마을 군데군데엔 빈집이 눈에 띄고 언제 문을 닫았는지 모를 가게 안엔 먼지를 뒤집어 쓴 집기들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뭐 사람도 이제 안 들어오고 개발도 안 되고 그런 게 나는 빈집 있으면 딴 데 같으면 들어와서 집도 사고 살고 그런데 그거 없던 게 내가 벌어먹을 것이 이제 없잖아.
음.
광업도 아니면.
음.
마을에서 멀지 않은 곳엔 국내 일 호 탄광 화순 광업소가 있었습니다. 많게는 천 명이 넘었던 광부들이 땀과 열정을 쏟아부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의 열기를 느끼기 힘듭니다. 재작년 폐광이 결정된 뒤 최소한의 시설 유지 직원 오십여 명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한 이백오십여 명 정도가 재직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이 일자리를 잃은 분들은 자신들의 생계가 있으니까 또 다른 일자리를 찾아서 뭐 정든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제 이주하신 분들이 많죠.
대한석탄공사에 속했던 화순광업소는 주변 지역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였습니다. 화순에서 태어나 삼십 년 넘게 이곳에서 광부로 일했던 이동현 씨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가 고향이어서요. 음, 고향에서 가까운 안정된 일자리를 찾다 보니까 취업 우선 순위에서 석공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석공은 공기업이니까 가장 안정적이고 취업하고자 하는 청년층에게는 가장 일순위인 직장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석유와 가스 등 대체 에너지원의 부상이 몰고 온 쇠락의 길을 끝내 피할 순 없었습니다. 안정적인 지역 내 직장이 사라지면서 고향에 뿌리내린 청년들은 더욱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청년들도 이 지역에서 거주하고 아, 석공이라는 공기업이 있으니까 여기에 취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했던 그런 청년들도 여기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서울로 뭐 더 큰 도시로 아마 일자리 때문에 이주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결국 일자리 문제가 인구 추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천구백칠십 년대 두 차례 전 세계적인 석유 파동 이후 석탄 산업은 다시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 여파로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 탄광이 있던 화순군 동면의 인구는 일만 명을 넘었다고 일부 지역 주민과 언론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순군 동면의 인구 통계가 처음으로 작성된 이천팔 년에는 사천백칠십여 명, 폐광 이후인 지난해에는 삼천 명 선이 무너졌습니다. 이 이천팔 년 이전은 정확한 통계가 없어서 명확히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이 화순군 동면의 인구가 석탄 산업의 성쇠와 궤를 같이 했다는 걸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주민들이 떠나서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결국 지역 경제 전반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의료와 교육, 교통 등 필수 인프라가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생활 사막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 생명을 위협하는 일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통영에서 배를 타고 약 한 시간을 더 가야 닿는 용호도 호두마을. 서른 살에 섬에 들어온 이창호 씨는 미역 양식 등을 하며 오십 년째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는, 그때 또 미역하는 사람들, 전부. 응. 나는 이제 그때는 그좀 해도 조금 먹고 살기가 이 동네 좀 괜찮았거든. 아, 그래서 이제 생활하는데 이제 조금 보탬이 되더라고.
이 시처럼 정착한 육지 사람들로 꽤 생기가 돌았다는 호두마을. 하지만 어업 외엔 특별한 일자리가 없는 데다 배를 타고 나가 생필품을 사와야 하는 불편함에 청년들은 하나둘 마을을 떠났습니다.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지금 못 살아요. 직장이 있어야 되다. 직장도 없지. 뭐, 해먹기도 없지. 뭐, 그러니까 이제 젊은 분들 여기 들어오라 해도 안 들어온다고요.
지금은 노인 육십여 명만 남은 이곳에서 가장 큰 걱정거리는 건강입니다. 마을에 보건소가 있긴 하지만 공중보건의가 아닌 간호사 자격증을 가진 보건진료직 공무원만 상주하고 있습니다. 의사를 만날 기회는 병원선이 오는 날뿐입니다.
여기 병원선이 다녀가지고 음. 한 번씩 병원선에 그 의사 선생님들 음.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병원선 오는 거 말고는.
통영에서 용호도를 오가는 배는 하루 세 편이 전부. 아픈 주민들은 한 번 병원에 가면 몇 달치 약을 받아오는 게 일상입니다. 섬 밖을 나가는 게 부담스럽다 보니 통증을 참다 위험한 순간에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갑자기 아파가 일일구 불러 갔더만은 쓸개가 완전 꼴봤어. 온 배 안에 고름이 찾는 수술해가지고 응급실 중환자실에 내려갔다 올랐다 아닙니까.
일일구 소방정이 섬에 들어와 다시 육지 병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못 잡아도 한 시간.
이런 상황에 익숙한 섬마을 주민들이지만 마음 한편의 불안감은 좀처럼 가시질 않습니다.
배가 오는 시간이 있잖아요. 삼십 분, 삼십 분. 그러기 때문에 그것도 좀 길다고 봐야지. 사람 위급할 때는. 근데 아직 그저 뭐 위급한 그런 환자는 아직 안 생겨봤는데 사람이 알 수가 있습니까?
어, 위급한 일이 발생하면 어떡하나 늘 걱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보건소와 한 달에 한 번 오는 병원선이 주민들의 건강 지킴이 역할을 한다지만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다른 소멸 위험 지역의 상황도 비슷하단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의료와 교통 등 대부분의 필수 인프라가 열악한 상태인데요. 이 보육과 교육 등 지역의 미래와 관련된 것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한창 어린 학생들로 떠들썩해야 할 평일 오후. 자물쇠가 굳게 채워진 교문 틈 너머 운동장은 공허 그 자체입니다. 이 학교가 무기한 휴교에 들어간 건 지난해 시월 일일. 유일했던 학생이 본교로 전학한 뒤론 아이들의 목소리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재학생이 한 명 다니던 친구가 한 명 있다고 하는데 그 친구 아세요? 음.
지금 군의가가 있잖아요.
군이 갔어요? 음.
거의 한 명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폐교 위기에 몰린 작은 학교의 학생들을 거점 학교에서 가르치겠다는 교육 정책. 학생 수 급감에 직면한 지역의 고육지책이지만
또래 집단의 부재로 학습 동기도 저하되고 또 사회적 상호작용 경험이 부족한 등 학생의 교육적 성장에 한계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소규모 학교 통폐합과 지방 소멸을 부추긴다는 비판 또한 적지 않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 우리 집 앞에 있는 학교를 갈 수 있는데 못 가게 된 거잖아요. 결국에는 사람을 떠나게 만드는 방식이 돼버리는 거죠.
한때는 재학생이 팔백여 명에 달할 정도로 규모가 상당했던 석산 분교. 마을 주민 대다수에겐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소중한 공간입니다.
여 초등학교가 한, 한 팔백 명 됐어요.
팔백 명이면은 그래도 많이, 전교생 팔백 명이면 많네요, 그래도.
많이 되지, 많았지. 예.
근데 이제는 마을에 젊은 사람들이 없어요?
지금 없어요, 젊은 사람. 최하가 뭐 한 칠십 대 이래.
그만큼 차가운 공기만 맴도는 교정은 남은 이들에겐 슬픔으로 다가옵니다. 문 닫은 학교가 끝이 아닌 지방 소멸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걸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때도 지금 휴교하기 전이랑 조금 씁쓸하죠. 이제 이 고향조차도 나중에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사라질 것 같은 느낌?
일단 젊은 사람들이 전혀 안 오잖아요. 그리고 또 인프라도 진짜 별로 안 좋고 그러니까 더더욱 더 다 나가고.
네, 이렇게 인구가 줄면서 학교가 사라지고 그러다 보니 젊은 사람들은 다시 또 지역을 외면하게 되고 이게 또 인구 감소로 이어지잖아요. 악순환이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일자리, 생활 인프라, 그리고 교육 문제는 지방 소멸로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방 소멸을 가속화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지역에 청년이 줄고 인구가 줄고 고령화가 심화되고 지역의 활력이 잃어지면서 기업이 철수하고 일자리가 떨어지고 생활 인프라가 나빠지고 교육 환경이 나빠지고 사람은 더 떠나고 이게 다시 나빠지는 악순환이 일어나는.
네, 이런 악순환의 고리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결국 수도권 못지않게 지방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청년들이 지방에 안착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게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습니다.
어릴 적 게임 개발자를 꿈꿨던 스물아홉 살 이강희 씨는 미래를 위해 일찌감치 고향인 경남 하동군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부담스러운 생계비와 맞지 않는 생활 방식 등 서울살이의 현실은 생각했던 것과는 영 달랐습니다.
월세도 되게 비싸고 그다음 지하철에서도 너무 오래 있어야 되고, 그런데 저는 또 막 서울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쇼핑을 한다든지 영화를 보러 가거나 문화생활을 즐기고 이런 거 원래 어렸을 때 안 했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내는 이 월세나 어떤 사회의 비용들을 내가 나는, 나는 이용하지 않는데 왜 내지? 라는 생각.
과감하게 서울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눈을 돌린 강희 씨. 자신의 강점인 아이티와 디자인 기술을 살려 지역 농산물 마케팅 지원과 브랜드 기획, 위탁 판매 등을 하는 회사를 차렸습니다.
우리나라 농산물로 만든 제품을 어, 국내나 해외로 팔기 위해서는 좋은 브랜드 만들어야 되고 디자인이 필요하고, 또 여기 인구가 없단 말이에요. 제가 가진 어떤 아이티 기술들이 뭐 에이아이나 이런 거다 보니까 사람을 점점 줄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서류 쓰는 거라든지 아니면 제조 공정의 어떤 불필요한 거나 이런 것들을 최적화시키는.
하동 청년들에게는 고향에서도 창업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유광 코팅.
굳이 큰 도시에 나가지 않아도 제품 브랜딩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역 업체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아, 이거는 맡겨서 같이 진행하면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시작이 된 것 같고, 같은 지역에 있으시니까 빠삭하시고 그래서 더 같이 고민해 주시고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나오게 된 게 아닐까 싶어요.
일과 휴가를 병행하는 워케이션 프로그램을 열고 마을 건물 간판을 디자인하는 등 지역 활성화에도 힘을 쏟는 강희 씨.
청년이 지방에서도 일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신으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은 이제 목표가 우리 동네에서 태어나서 동네에서 죽자가 이제 목표로 해서 이제 마을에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 돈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런 마을 요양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역만의 특색을 살려 활로를 모색하는 곳도 있습니다. 팩트추적 제작진이 찾았던 통영 용호도는 폐교된 초등학교 건물을 공공형 고양이 보호 분양센터로 바꿨습니다. 섬에 길고양이가 많다는 점에 착안해 아예 보금자리를 만든 겁니다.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커진 흐름과 맞물려 조금씩 관광객이 늘고 있습니다.
고양이 학교가 생기면서 조금 여길 찾는 좀 관광객분들이 좀 늘어났나요?
예, 많이 늘었지요. 처음 이야기 내와가지고 생활할 때는 별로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 텔레비도 한 곳곳에 나가고 생활하고 유튜브에서도 많이 뜨더라고요. 그러고부터 사람들이 최고 많이 올 때가 한 오십 몇 명 정도 그죠?
고양이 섬 명소를 육성하려는 노력은 통영시 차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용호도 호두마을엔 식당이 한 곳밖에 없는 등 정작 섬을 찾은 외지인들이 돈 쓸 곳은 부족합니다. 관광객들의 방문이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구체적인 유치 계획을 세우고 관련 시설을 확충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관광 소비를 한 열여섯 명 정도가 해주면 그 금액을 정주인구 한 명 빠지는 금액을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광객들이나 체류 인구들이 어느 지역에 가서 일정 부분 돈을 써주시면 그 지역의 인구 감소로 인한 여러 가지 소비력이나 구매력 이런 것들을 좀 더 벌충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데 이렇게 지역에 청년 일자리 만들고 관광지 조성하면 지역 소멸 막을 수 있는 겁니까?
물론 관광객이 소비할 수 있는 상권을 형성하고 청년이 오래 정착해 살 수 있도록 생활 인프라를 뒷받침해야 할 겁니다.
네.
서울에서는 월세집 구하기가 엄청 쉽거든요. 부동산 가도 집을 구하기가 힘들고, 그래서 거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막히는 것 같고, 일단 두 번째는 이제 교통인데 차가 없으면은 못 다니는 거죠.
이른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이 둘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는 건데, 그런데 이게 지자체 힘만으로는 좀 벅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지방소멸 대응 기금을 도입해 매년 일조 원을 인구 감소 지역 등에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효과가 좀 있었습니까?
이 공공 인프라 조성과 정주 여건 개선, 지역 활성화 사업 지원 등 재정 상태가 열악한 지자체들이 도움을 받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 역시 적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이 각 지역의 상황이 다른 만큼 유형별 평가 기준을 더욱 촘촘하게 만들어 기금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또 단발성 사업은 아닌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역 정책이나 지역 사업은 굉장히 종합적이고 포괄적입니다. 지역마다의 강점들이 있을 테니까 그걸 기반으로 해서 시책을 만들어가는 것, 이런 제안하는 것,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역의 특색을 고려하지 않고 이렇게 획일적으로 지원해서는 한계가 좀 있을 것 같네요.
네, 정부의 지방 소멸 대응 정책이 지역 간 경쟁을 부추기는 게 아니라 협력을 끌어내는 방향으로 추진돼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수도권과 지방의 도시, 그리고 작은 시골 마을까지 각각의 강점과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지역들이 다 관광을, 관광, 관광을 다 육성하고 그런 게 아니라 거점 도시는 이거 중심으로 가, 일자리와 알앤디, 교육산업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거고, 그 외곽에 있는 데서는 생활의 삶의 질이라든지 주거라든지 아니면 다른 생활 서비스들을 가고, 더, 더 하단에 있는 지역들도 거기서 거기에 나름대로 전략들을 가야죠.
네, 지방 소멸이 단순히 지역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숙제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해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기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팩트 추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현상 이면에 숨겨진 사실을 쫓아 시청자 여러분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